자, 우리 그 자의로 시작합시다. 자, 페이지 10쪽 한번 볼까요? 페이지 10쪽. 자, 페이지 10쪽으로 시작을 할게요. 페이지 10쪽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부터 시작해서 쭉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쭉 가서 예, 현에 관한 이야기하고 점과 직선 사이의 위치관계 그거까지 마무리 좀 하죠. 자, 그럼 일단은 그 L65번 라인에 해당되는 진도들을 잠깐 설명을 좀 드리면, 이게 뭐냐면 우리가 직선과 직선의 교점을 지날 때 우리가 1차 결합, 즉 K라는 문자를 만들어냈었거든요. 항등식 표현이죠. 그 내용을 원방에서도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 개념 잠깐만 소개를 할게. 학교 진도가 나가신 학교도 있겠지만 안 나가신 학교면 그냥 한번 좀 들어보세요. 자, 우리가 이런 느낌인 거거든. 자, 원이 하나 있어. 근데 또 다른 원이 하나 이렇게 있어. 그러면 우리는 그 원의 교점이 이렇게 생겨 있을까? 이렇게 생겨 있을까? 그럼 이 교점을 지나는 뭐를 찾자? 네, 원을 찾자. 이거 원을 찾자. 뭐 원은 뭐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을 거고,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으니까 굉장히 여러 개가 있다는 얘기가 되죠. 그럼 우리는 그때 이 해당되는 원방을 네, 앞쪽의 경우 일반형을 이렇게, 뒤쪽의 경우 일반형을 이렇게 쓴다면, 과연 우리가 이 안에 있었던 이런, 그러니까 교점을 지나는 새로운 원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봤더니 그 과정의 논리가 네, 1차 결합이더라는 거지. 그래서 지난번 우리가 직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는데, 네, 여기하고 여기를 일반형 두 개 써주고 K에 관한 형태를 쓰되 이 K는 여기 있어도 되고 저기 있어도 상관없었던 거지. 그래서 보통은 이걸 어떻게 읽냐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새로운 도형의 방정식 이렇게 읽어주면 돼요. 그래서 거기 한번 봐볼까요? 10페이지 한번 위쪽에 봐보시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K를 썼거든요. 근데 거기 봐보시면 K가 조건에 마이너스 1이 아니라는 얘기를 했어요. 응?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는가? 그걸 판단해주면 될 거 아니야? 자, 이 다음 장에 나오는 게 이건데, 자, 무슨 소리냐 라고 봤더니 이 교점을 지나는 거의 도형 중에 하나가 뭐가 있을 수 있다? 네, 직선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건데, 이 직선을 우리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느냐? 이 왼쪽 원의 현이고요. 오른쪽 원의 현이다 보니까 얘를 다른 말로 공통현의 방정식이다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것도 결국에는 도형을 나타내는 이거 중에 하나가 될 텐데, 문제는 뭐냐? 쟤를 저렇게 써버리면 k가 마이너스 1이 아니라는 전제로 가면 x제곱하고 x제곱, y제곱, y제곱이 살아남아요.
직선은 절대로 x제곱 y제곱 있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 공통현의 방정식이 뭐다? 바로 저 교점을 지나는 도형의 방정식 중에서 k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 공통현의 방정식은 이게 마이너스 된다는 게 무슨 소리냐? 이 원에서 이 원을 뭐 하는 거다? 빼는 거다. 네, 그렇게 잡으시면 공통현의 방정식은 쉽게 계산이 됩니다. 다시 말해 원방에서 원방을 그냥 빼준다는 느낌이 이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때 이 공통현에 정말 많이 나오는 게 뭐냐? 이런 거지. 이 원의 중심하고 이 원의 중심을 이렇게 연결해봐. 그럼 이렇게 잡아보면 항상 여기 삼각형들이 이게 두 개가 만들어지는데 얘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얘가 항상 수직이등분이 됩니다. 예, 수직이등분. 그러면 여러분에게 이제 가끔가다 뒤에서 나오는 게 뭐냐면 이 현의 길이를 구해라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가 반지름일 거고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찾아주면 되고, 그럼 당연히 이 길이가 얼마? 루트의 r제곱 마이너스 d제곱 뭐야? 피타고라스를 쓰면 될 것이고, 그럼 공통현의 길이는 여기 몇 배? 네, 두 배가 될 거니까 아, 전체 공통현의 길이는 두 배 루트 r제곱 마이너스 d제곱이구나 라고 하는 그림에 관한 상황을 갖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문제를 굉장히 많이 꽈서 놔버리면 진짜 어렵지만 보통은 교점을 지나는 원방 이 식에 대한 의미만 이해하시면 되고, 공통현 같은 경우는 왜 얘가 빼야 되는가 그 논리만 이해하시고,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라라고 하면 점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고 반지름 통해서 피타고라스 가고, 그거 외에는 없어요. 그게 지금 여기 10페이지부터 시작해서 거의 한 18페이지까지 계속 이 내용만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요소들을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려볼 테니까 여러분들 같이 한번 풀면서 정리를 좀 해보죠. 자, 일단 어디를 보시냐면 L65번 가장 심플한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죠. 자, L65번 문제는 어떻게 돼 있는 거냐 봤더니 원과 원의 교점, 동그라미 쳐줘볼래? 교점. 전 개인적으로 교점이라는 단어 나오면 이렇게 풉니다. 자, 그럼 어떻게 풀죠? 자, 풀어보니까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일반형일 때는요 는 제로를 제외 나머지 걸 다 넘겨와야 되죠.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 여기는 x의 제곱, 얘가 y의 제곱, 마이너스 얘가 2x 플러스 얘가 8y는 얘가 0이라고 잡죠. 근데 어딘가에다 붙여야 되는데 k를 실수배를 걸어야 되는데 그게 어디일까? 뒤에가 조금 더 개수가 많잖아요. 그래서 앞에다 그냥 k를 붙여도 상관없는 거죠. 둘 중에 아무데나 붙여도 돼요. 원래 우리가 기억하세요? 알파, 베타 잡았었어 원래가. 얘도 실수배, 얘도 실수배인데 그걸 하나로 만든 게 나눠버린 거였으니까 어디 붙여도 상관없다고요? 자, 그럼 이게 교점을 지나는 도형의 방정식인데 문제는 뭐다? 얘가 1,0을 지난다. 그럼 여기다 1,0을 순서대로 빡빡 집어넣으면 되죠. 네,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지. 자, 그럼 앞쪽에 계산이 얼마가 나오냐면 얘가 마이너스 3k가 등장이 되고요. 여기는 1 빵, 마이너스 1 빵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면서 결과적으로 k는 얼마가 되더라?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더라. 끝났네, 그러면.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면 돼? 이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다가 순차적으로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끝나겠지. 해볼까? X제곱에서 x제곱 3분의 1배를 빼래요. 뭐죠? 3분의 2x의 제곱이야. Y제곱도 마찬가지래요. 오케이. 플러스 3분의 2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 붙어있죠? 플러스 8y 붙어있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4가 아니구나. 곱해지는 형태니까 3분의 4가 남았겠지. 이건 양변에 3을 곱하면서 3분의 2로 나눠버릴까? 3분의 2로 나눠버렸더니 얘는 x의 제곱, 여기 y의 제곱, 얘를 3분의 2로 나눴더니 얘가 마이너스 얘가 3x, 3분의 2로 나눴더니 얘가 얼마가 진행이 되냐면 12y, 그 다음에 3분의 1 나눴더니 얘가 플러스 얘가 2는 제로 이렇게 나오네. 그럼 뭐야? 완전 제곱 해주면 되겠지? 네, 그럼 얼마가 나와? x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 y 플러스 얘가 6의 제곱. 그러면 요 2는 넘겨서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 요거 제곱해줬더니 얘가 4분의 9가 될 것이고, 요거 제곱해주니까 얘가 36이 되었던 거겠지. 숫자는 좀 복잡합니다만. 그래서 얘가 얼마죠? 4분의 선생님 요게 34니까, 이게 34니까 얼마가 되냐면 얘가 136 네, 더하기 얘가 9가 돼서 얘가 4분의 145가 되는 게 확인이 되지. 그럼 결과적으로 반지름은 얼마였던 거야? 2분의 루트 145가 반지름이었던 거니까, 이게 반지름인 거니까 나는 둘레의 길이 2파이 r 걸어주면 되겠지. 정답은 얼마다? 루트 145파이가 정답이 되겠지. 그래서 직선에서는 교점을 직접 구하는 게 가능하지만 원방에서는 그 계산이 복잡하기 때문에 가급적 K배 걸어주시는 게 좋지 않겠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거죠. 단원 유형별에 보시면 이런 문제는 되게 쉬워요. 교점이란 단어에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L70번 한번 잠깐 넘어가서 바로 볼게요. L70번 별표를 한 3개 정도만 쳐주시고요. 요거는 그림으로 좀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70번 여기다 위에 상단에다 그냥 표시를 할게요. 그리고 아래쪽을 이따가 지우도록 할게요. 자, L70번이 뭐냐? 한 원이 한 원의 둘레 길이 이등분하다. 그럼 무슨 얘기냐면 여기 원이 이렇게 하나 있다 이거야. 그럼 이 원을 또 다른 원이 지나면서 2등분 하더라는 거야. 그럼 봐봐. 그냥 임의적 그림을 이렇게 하나 그려볼게. 이렇게 그리면 이 흰색 원을 이 초록색 원이 2등분 할 수 있어요? 둘레가 2등분이 됩니까? 왼쪽 오른쪽이 같아요? 길이가? 안 같잖아요. 그럼 이 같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뭔가 지름을 하나 잡아서 이렇게 지나면 왼쪽하고 오른쪽이 같아질 거 아니야. 그지? 그 말은 무슨 얘기인가 봤더니 여러분 그 원과 원에서 발생하는 요거 이게 뭐죠? 공통현이죠? 이 공통현이 이 잘려지는 원에 뭐를 지나면 돼? 네, 중심을 지나면 되죠. 그래야 원의 둘레가 2등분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그림으로 이해해 주십시오. 이렇게 잡으면 2등분이 안 되잖아요. 그럼 얘가 점점점 왔을 때 이게 그냥 중심을 지나면 2등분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넘어와야 돼. 그래서 이쪽 왼쪽하고 오른쪽이 나눠진다는 뜻이니까 공통현의 방정식이 정확하게 이 원의 중심을 지나면 된다 이거죠. 선생님 그럼 공통현 어떻게 산다 그랬어? 아까 뺀다 그랬잖아. 그럼 위에서 아래식을 빼버릴까? 그럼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4ax 마이너스 4x 플러스 8y 예, 플러스 얘가 6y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가 12 더하기 6 이퀄 0. 자, 뭐 했죠? 위에 앞에 원에서 뒤에 원을 그냥 빼버린 거 그냥 쭉 나열한 겁니다. 그럼 정리해보니까 8 마이너스 다시 마이너스 4a 마이너스가 4x 14y 마이너스 6은 0이라는 얘가 공통현인 거죠. 이게 공통현이다. 응? 이게 이 공통현이다. 이게. 근데 이 공통현이 뭐야? 잘려지는 원의 중심을 지나는 이 중심이 뭐냐 봤더니 얘가 마이너스 2,3인 거야. 이건 여러분이 암산을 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 마이너스 2,3을 갖다 지난다. 그럼 계산해 보니까 얘가 8a 더하기 8, 얘가 42 마이너스가 6 이퀄 제로가 되어서 결과적으로 8a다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44가 되면서 a는 얼마가 되냐면 2분의 마이너스 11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L70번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자꾸 왜 그려보라고 하냐면 선생님 같은 경우도 외우질 않아요. 물론 이 그림을 외우는 건 있겠지. 그림을 이해하고 외우는 건 있겠지. 그래서 우리가 한 원이 한 원을 둘레를 이등분한다는 것은 반드시 공통현이 잘려지는 원의 중심을 관통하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외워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는 그 다음에 유형 11번으로 넘어가서 이 내용도 한번 잠깐 소개를 좀 하죠. <clears throat> 자, 유형 11번 아까 이야기했던 내용하고 똑같은데요. 설명 간단하게 더 추가 설명 드려볼게. 자, 원이 있다 이거야. 직선이 이렇게 관통을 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원에서 제일 중요한 게 중심과 반지름이니까 중심을 잡아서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야. 그럼 얘가 당연히 원의 반지름이겠지. 그러면 항상 이 삼각형은 어떤 식으로 잘리든 간에 무슨 삼각형이 되냐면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니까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이게 뭐더라? 점과 직선 사이 거리라는 거지. 점직선 사이 거리가 여기서 진짜 많이 쓰이더라. 그럼 이걸 한번 기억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거죠. 자, 그럼 그 내용을 한번 제가 조금 어려운 내용을 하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73번입니다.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빨리빨리 갈게. 여러분 이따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봐봐. 자, L73번을 봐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요. 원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원이 뭐라고 그랬니? 원점을 지난다 그랬어. 거기 checking해봐. 얘들아, 원점을 지난다라고 하는 게 무슨 얘기냐? 바로 상수항이 없다는 뜻입니다. 보셔야 돼요. 빨리빨리. 원점을 지난다는 말은 일반항에서의 상수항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아, 그냥 거기다 x에다가 y에다 0 집어넣어봐도 만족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면 a는 뭐가 되죠? a는 3이 되거나 a는 마3이 될 것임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게 첫 번째 가조건. 두 번째 나를 봐볼까요? 뭐라고 돼 있죠? 원 C는요, y는 마이너스 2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 어, 그래요? 그려보자. 원이 중심이 원지는 다시 계산해야 되겠지만 일단 원을 이렇게 임의적으로 그려놓고 y는 마이너스 2는 일반적으로 축에 이게 y는 마이너스 2다라고 잡으면 이 원의 중심이 있을 거고 삼각형이 또 만들어지겠죠. 그럼 중심 한번 찾아볼래? 여러분 중심 한번 찾아볼래? 딴 생각 좀 하지 마시고 다시 봐. 73번의 중심 한번 잡아볼까? 얼마 나오죠? 좀 도와줘. 얼마?
I
2, A. 감사합니다. 반지름 혹시 얼마 나옵니까? 반지름 루트 13 나온대요. 그럼 얘가 반지름, 얘가 루트 13 이렇게 나온대. 그럼 중심좌표 썼고 루트 13 나왔어. 어? 쌤 여기하고 만난대요. 그럼 자 봐봐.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되게 심플해집니다. 그러면 쌤 그러면 이 거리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이게 뭡니까? 이 A란 놈하고 요 마이너스 2란 놈의 뭐야? 차이. 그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로 끝나죠. 이 문제에서는. 굳이 뭐 루트 절대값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끝났어요 그러면? 쌤 여기가 루트 13이고요. 여기가 그럼 얘가 a 플러스 2고요. 그 다음에 거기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라고 요청을 했어요. 근데 a는 아까 우리가 둘 중에 하나라고 했으니까 한번 해결해 볼까? 자, 첫 번째입니다. A가 만약에 3이 들어갔다고 가정하는 순간 얘가 얼마가 되냐면요. 얼마예요? 지금 얼마예요? A가 3이 들어가면 5죠? 자, 그럼 봐라. 야, 5하고 루트 13하고의 위치관계가 좀 이상하지 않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5가 루트 13보다 작을 수 있니? 실제 숫자가 큰데. 말이 안 맞다 이거. 그럼 뭐 결과는 뭐야? 마이너스 3이 들어가겠지? 마이너스 3을 딱 집어넣으면 이게 뭐가 되냐? 마이너스 1의 절대값 얘가 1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는 피타고라스에 따라서 루트 12 얼마? 2루트 4. 당연히 얘도 2루트 4. 그래서 우리가 잘린 부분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얼마가 된다? 예, 4루트 3이 정답이 된다. 그래서 L73번에 따르면 결론적으로 그림을 그렸어야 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예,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여기서는 조금 심플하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건 요 인간 때문에, 예, y는 마이너스라고 하는 특수한 직선 때문에 가능하게 되었다. 3을 넣을 거냐 마3을 넣을 거냐는 상황 따라 보셔야 된다. 요게 L73번의 결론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림 정확하게 일단 그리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개념입니다. 마지막 개념. 자, 원하고요. 원하고 직선이라는 형태가 이렇게 있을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원이라고 가정하고 이 직선이 이런 직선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얘네들 지금 뭘 보려고 하는 거냐면, 선생님 이거 안 만나는 거 아닙니까? 이 안 만나는 걸 어떻게 하죠? 첫 번째 방식은 뭐냐면 이걸 정리해서 집어넣으면 x나 y에 관한 2차식이 나올 거야. 그럼 얘가 안 만났다는 얘기니까 교점이 없어. 그래서 우린 얘가 이렇게 잡는, 이렇게 잡는 뭐를 쓰니? 판별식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판별식을 쓰면 뭐 해야 되지? 변형해서 제곱을 하다 보니까 불편해져요. 그럼 두 번째 뭐를 쓸 거냐라고 봤더니 원의 중요한 건 중심, 반지름. 중심에서 요 직선까지의 최단거리. 이거 뭐야? distance. 그럼 여기가 뭐야? 얘가 반지름 R. 안 만난다라고 하는 동일한 의미가 뭐냐? D가 R보다 크다라는 거야. 그럼 끝나는 거예요. 쌤, 접하는 건 그럼 어떻게 돼요? 접하는 건 뭐가 되겠어요? D는 0이라고 썼겠지만 얘는 D는 R. 두 점에서 만나요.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가 D고, 그죠? 여기가 R인 거니까 D가 R보다 작아요. 점직선 사이의 거리를 굉장히 많이 쓴다고 했죠. 여기서. 이렇게 가시면 끝나는 거죠. 판별식을 가셔도 되는데 판별식이 생각보다 불편할 때가 많기 때문에 우리의 교과 과정상 이걸 적극적으로 사용하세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는 접선을 위주로 가겠지만 오늘은 그거를 제외 나머지 걸 위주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거기 한번 봐볼까요? 15쪽에 위쪽 봐봐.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12번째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1번 D하고 R 돼 있죠. 부등호 외우는 게 아니라 그림 그려주실래요? 원하고 직선 한번 그려봐봐. 두 개 만나도록 한번 그려볼래? 원하고 직선이 만나도록 한번 그려볼래? 옆에다가 원하고 직선이 만나도록 잡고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주면 되겠지.
얘가 R, 여기가 D. 그래서 어떻게 된다? R은 D보다, 다시 D는 R보다 작다. 이게 두 점에서 만나는 거지. 그림으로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요. 직선이 이렇게 만나면 안 되지. 두 점에서 만나야지. 그런 그림으로. 현우야, 그림 좀 크게 좀 그려. 그림이 작을수록 자신감이 더 떨어지거든. 자, 그 다음에 거기 2번에 보니까 판별식 길이 0보다 크다고 해서 팁을 뭐라고 했니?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확인할 때는 한 가지 풀이방법 고집하지 말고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하라고 했지만 실은 더 많이 쓰는 건 제곱보다는 제곱하지 않는 저 D하고 R의 관계를 훨씬 더 많이 씁니다. 요 관계를. 그러니까 그림 쪽으로 자꾸 이해하려고 노력해 주시면 어떨까라는 거죠. 다른 거 없습니다. 자, 그러면 L82번 한번 잠깐 봐볼까? L82번. 자, 설명 한번 해볼게. 자, 문제 뭐라 하냐면 원과 직선의 어떤 좌표들을 쭉 나타냈을 때 교점을 AB라고 할 때 AB의 길이가 분명히 뭐라 그러냐면 2루트 2가 되겠다라고 요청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봐볼까요? L82번입니다. 자, 원이 하나 이렇게 나왔고요. 직선이 이렇게 관통을 합니다. 자, 그럼 똑같잖아. 원의 중심 잡아야지. 중심이 거기 예쁘게 나와 있네. 마이너스 1,3이요. 반지름이 2다라고 나와 있네. 오케이. 이렇게 나왔어? 당연히 수선해봐. 자, 그러면 한번 계산해볼까? 요 D다라고 하는 걸 계산해볼까? D 어떻게 나오지? 자, 요 직선을 일반형으로 고쳐주게 되면은 이렇게 y를 넘겨올 수 있었던 거고, 루트에 m제곱 플러스 얘가 1분의 마이너스 1하고 3을 순차적으로 대입해서 절대값 안에 집어넣으면 얘가 이렇게 되는 게 확인이 되네요. 이게 되죠? 근데 AB가 분명한 것은 뭐라고 했냐면 3루트 1이에요. 그게 뭐야? 2분의 3루트 2겠지. 그럼 뭐를 걸면 돼? 피타고라스 2의 제곱은 2분의 3루트 2의 제곱 더하기가 d제곱이 되는 게 확인이 되고, 계산을 해보면 얘가 4가 됐고요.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 4분의 9 곱하기니까 얘가 2분의 9 더하기가 d의 제곱. 따라서 d의 제곱이라고 하는 형태가 얼마로 계산이 되는가 봤더니 좀 이상하다. 좀 이상하다, 그제? 자, 제가 반지름이 2였던 상태고 여기가 3루트, 여기가 2루트 2지. 죄송해요. 2루트 2. 여기가 그럼 얼마가 돼야 돼? 루트 2가 되겠지. 잘못 잡았어요? 네, 루트 2가 되겠지. 그럼 얘가 당연히 이렇게 돼서 d제곱은 얼마다? 2다라는 걸 우리는 알겠지. 그럼 d제곱은 2다. 여기다 걸어주면 되겠지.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어떻게 계산을 합니까? 당연히 루트를 곱하고, 참고로 일단 절대값에 마이너스 2개는 불편하니까 애초부터 없애고 가면 요렇게 들어가지 않겠냐.
그 다음 뭐 할 것 같아? 당연히 제곱을 하자. M제곱 플러스가 2m 플러스가 1은 얼마가 되냐면 4m제곱 더하기가 4가 되고요. 3m의 제곱 마이너스가 2m 얘가 플러스가 3은 제로라고 하는 수식으로 계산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뭐라고 그랬죠? 아, 그게 되도록 하는 뭐의 값을 찾아라? M의 값을 찾아라 라고 요청했어요. 여기 M 찾아야죠. 그쵸? 계산 혹시 이상한지 한번 봐보자 한 번만. 자, 마이너스 1과 아까 3을 집어넣었을 때, 그죠? 마이너스 1, 3을 갖다 대입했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m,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오케이, 문제 없지. 여기가, 아, 요게 이상하구나. 요게 루트 2였지. 루트 2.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얘 루트 2 이렇게 갖다 곱하는 상태가 되고 여기가 2m제곱 더하기 얘가 2가 되겠다. 자, 그럼 얘가 m제곱이 됐고 요게 됐고 얘가 플러스 1인가? 네, 이렇게 나오는 게 확인되네. 따라서 m의 값은 얼마다? 1이다. 이걸로 끝나버려. 자, 특별한 거 별로 없어. 여기는 어차피 문제가 한 문제 나오고 접할 거냐, 두 점에서 만날 거냐, 안 만날 거냐 이런 게 나오는데 항상 패턴은 어떠하다고요? 이걸로 똑같다고요. 그래서 자꾸 여러분이 그림을 그리고 중심 잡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고 피타고라스 계산하고 이거 이 순서에서 하나도 다를 바가 없더라라는 거예요. 그게 그 다음 장에 보시는 17페이지 접하는 거. 그 다음에 거기 또 넘겨보시게 되면은 20페이지인가요? 20페이지, 21페이지, 21페이지 뭐야? 안 만나는 거. 요렇게까지 계속 계산이 패턴이 완전히 똑같이 갑니다. 그래서 일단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리뷰를 하겠습니다만 일단 오늘 진도는 어디까지 맞출 거냐면 예, 여기요. 페이지 23쪽까지. 아까 우리가 그 최대최소까지 얘기를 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23쪽까지 한번 맞춰 드릴 테니까 한 20, 한 5분 정도? 요거 동안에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좀 풀면서 다시 한번 개별적인 좀 접근을 좀 할 거고요. 오늘 10시 10분까지 수업이에요. 항상 제가 10분씩 지난주 늘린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더 남아서 여러분이랑 조금 더 마무리하는 걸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떻게 갈 거냐면 앞에 그 아까 우리 해당되는 패턴 풀었던 거 있죠? 거기 뒤에 10페이지부터 10페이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또는 직선의 방정식 L65번 때부터 요걸 한번 쭉 풀어봐 주세요. 아직 다 덜 풀었어요. 더 풀어야 될 게 한 두 문제 정도 있긴 한데요. 일단 한번 여러분이 한번 쭉 풀어보세요. 자, 풀 때는 가급적이면 그림 좀 크게 그리시고 넘겨주시고요. 답지는 여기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요거 먼저 한번 잠깐 해보고 갑시다. L65번 때부터 한번 쭉 정리해주세요. 이거 하고 이제 우리 테스트 볼 거니까. 시작합시다.
잠시만. 음.